뉴라이트 계열 학자들이 독도는 우리 땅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위안부와 강제노동 등도 모두 부정하는 내용의 책을 냈는데 이번 정부에서 주요 역사기관의 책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 낙성대 경제연구소 이사 이영훈 전 서울대 교수의 주장입니다. 조선시대 지도의 독도 위치가 지금 지도와 다르다는 이유입니다. 이 이사는 독도 인식은 대한민국 성립 이후 그것도 지난 20년 사이에 급하게 반일 민족주의의 상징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렇지만 일본 땅이라고 보기도 어려우니 한일 양국이 서로 양보하자고 합니다. 독도를 반반 나누자는 일본 주장과 유사합니다. 역사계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합니다. 이런 이전 교수를 중심으로 낙성대 경제연구소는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일본의 수탈은 없었다. 강제 동원이나 위안부는 거짓이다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독도를 부정하는 이전 교수는 지난달 일본 도쿄의 위안부 한미일 세미나에서 위안부는 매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주장을 하는 류석춘 전 연세대 교수, 마크 램지어 하버드대 교수가 여기 함께했습니다. 일본 극우와 같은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반일 종족주의의 공저자 정한기 씨는 급기야 테러리스트 김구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일제 쌀 수탈은 수출이었다는 또 다른 공저자 김낙년 낙성대 경제연구소 이사장은 지난달 국내 3대 역사기관으로 뽑히는 한국학중앙연구원장에 취임했습니다. 일제 통신산업이 한국 군대화의 토대가 됐다고 주장하는 박이택 낙성대 경제연구소 소장은 지난 2월 독립기념관 이사로 낙점됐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예멘의 친이란 반군 후티가 홍해에서 불타고 있는 유조선 수니온호에 대한 예인을 허용하기로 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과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유엔 주재 이란 대표부는 8월 28일 여러 나라가 안사룰라 사건 지역에 예인선과 구조선을 진입시키기 위한 임시 휴전을 요청했다며 인도적 환경적 우려를 고려해 안사룰라가 이 요청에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후티 반군 대변인인 무함마드 압둘살람은 로이터의 일시적 휴전은 없으며 여러 국제 당사자의 요청에 따라 예인만 허용하기로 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스 선적인 수니온호는 원유 15만 톤을 싣고 이라크에서 그리스로 가던 중 8월 21일 예멘 항구 도시 호데이다 인근 해상에서 후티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선원들은 프랑스 구축함에 의해 구조됐지만 수니온호는 이곳에 계속 남겨진 채 불타기 시작해 해상 오염 우려를 낳았습니다.
특히 대량의 원유가 실려있는 만큼 화재로 인한 원유 유출 우려도 큰 상황입니다. 선박 접근이 차단된 상황이어서 원유 유출 여부에 대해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홍해 안보를 위한 유럽연합의 아스피데스 작전본부는 아직 기름 유출은 없다고 했지만 익명을 요구한 미국 당국자는 선박에서 확인되지 않은 물질이 유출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팻 라이더 미 국방부 대변인도 27일 수니온에서 기름이 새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국제유조선주 오염연맹은 수니온호에서 기름이 유출된다면 1989년 알래스카 엑손발데스호 사고 때보다 4배 더 많은 기름이 유출돼 역대 5번째로 큰 규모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친이란 세력인 후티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간 가자지구 전쟁이 발발하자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는 명분으로 홍해를 지나는 선박을 공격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선박이 홍해와 수에즈 운하 대신 희망봉을 돌아가는 항로를 택해왔지만 그리스와 사우디아라비아가 소유한 유조선 일부는 여전히 홍해로 항해를 계속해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딥페이크로 제작된 음란물에 등장하는 인물의 절반 이상이 한국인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딥페이크 음란물을 만드는데 가장 많이 쓰인 인물 10명 중 8명은 한국 가수입니다. 8월 29일 정보기술업계에 따르면 미국 사이버 보안업체 시큐리티 히어로는 최근 내놓은 2023 딥페이크 제작물 현황 보고서를 통해 세계에서 딥페이크 음란물에 가장 취약한 국가는 한국이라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시큐리티 히어로는 지난해 7, 8월 딥페이크 음란물 웹사이트와 유튜브 등에 있는 채널 85개를 조사해 등장인물 중 53%가 한국인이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시큐리티 히어로가 조사한 세계 딥페이크 음란물의 등장인물 중 다수는 한국 가수입니다. 상위 10명 모두 가수 또는 여배우였는데 1위부터 7위와 9위가 한국 가수로 나타났습니다. 보고서는 2차 가해 등을 우려한 듯 명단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딥페이크 음란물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2년까지만 해도 3,722개 그쳤는데 지난해에는 21,019개로 1년 새 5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성인물을 제공하는 웹사이트 상위 10곳 중 7곳에 딥페이크 음란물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등장인물의 99%는 여성입니다.
시큐리티 히어로는 딥페이크 음란물의 위협에 맞서기 위해 사생활과 권리를 보호하는 법규, 탐지 기술, 대중인식 개선 캠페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BBC는 8월 28일 한국이 딥페이크 포르노 비상사태에 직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된 불법 합성물 집단 성범죄 사태를 자세히 전하며 여성 인권단체들은 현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과 자격이 있는지 의문을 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날 가디언도 한국이 딥페이크 포르노와 전투를 치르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최근 한국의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은 몰카 범죄와 오랜 싸움을 해왔으나 이제는 딥페이크와 싸우고 있다고 썼습니다.